안녕하세요, 쪽집입니다. 오늘 찍을 영상은 카카오 택시 랩핑 제거 영상인데, 필요한 준비물은 여기 히팅건, 날씨 춥다 보니까는 저 히팅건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스티커를 제거하고서 요거를 뿌릴 건데, 예, 접착제, 타르 클리너, 요게 제일 괜찮거든요. 제가 정말 세차 광일 때 엄청 열심히 썼던 제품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차는 제 아버지 차량인데 차가 너무 더럽네. <laughs> 뭐지? 왜 이렇게 더럽지? 닦이긴 하나 이게? 예, 아버지는 이제 택시를 취미 삼아 하시는데 이제 블루를 하시다가 마이캡으로 넘어가신다고 합니다. 이 랩핑 제거를 하려고 하는데 이제 이 라이언 스티커와의 작별 인사를 해야 돼요. 마지막 영상을 한번 담아보는데, 카카오 블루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스티커를 자기가 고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일단 이 스티커를 제거를 하려고 하는데, 차 외판 먼저 보면은 여기가 이제 손님들은 차를 정말 함부로 여깁니다. 근데 이 랩핑의 장점은 이쪽 기스를 얘가 좀 무마할 수 있어요. 근데 정말 기스가 좀 깊네. 이건 나중에 컴파운드로 한번 지워보려고 합니다. 다이소에서 컴파운드를 쓰면은 굉장히 좀 잘 지워지거든요. 어차피 이건 제거하면 끝나니까. 이게 제일 좀 떼기가 힘듭니다. 차 전면부 카카오티 블루 스티커, 이것도 이게 하나하나 돼 있어갖고 제거하는데 굉장히 좀 애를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참고로 이거 인천 개인택시 넘버 시세는 오늘 날짜 기준으로 일억 이천삼백입니다. 오늘이 십일월 이일인데 오일날 마이캡 스티커를 장착하러 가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후면부 카카오티 스티커 이것도 제거를 하려고 하는데, 이게 붙인 날짜가 한 이 년 정도 되거든요. 근데 이 년 정도가 지났는데 이게 스티커 자국이 좀 남을 것 같아갖고, 근데 정말 오래된 차들은 이 색깔이 바랩니다. 케이엠 솔루션 여기에다가 이제 가맹차들은 수수료를 지불해야 되고 뻥매치도 발생을 합니다. 근데 카카오티 블루는 발생을 하는데 마이캡은 발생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뭐 스티커를 한번 다 둘러봤으니까 스티커 제거를 하고 세차를 한번 싹 해주려고 합니다. 근데 손볼 게 한두 가지가 아니네. 네, 아무튼 영상 한번 찍어볼게요.
이제 요거 우측에 있는 차가 아빠 차고 좌측에 있는 게 제 차입니다. 이제 집에 뭐 아빠도 저도 개인 택시를 하고 있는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비가맹이고 아빠는 이제 가맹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뭐 일을 하는 데 있어서 갈라치기가 굉장히 심하죠. 저는 근데 개인의 선택을 다 존중을 합니다. 근데 더 깊게 말하면은 제가 좀 많이 찍히기 때문에 어떻게 말을 할 수가 없네요. 아무튼 이렇게 지금 세차를 하고 왔습니다. 카카오 스티커로 제거를 했는데 저는 좀 초창기에 뗐기 때문에, 이 차 나온 지 초창기에 뗐기 때문에 그렇게 막 자국이 보이지 않는데 이 차 같은 경우는 좀 보여요. 여기 뭐 지금은 밝아서 잘 안 보이는데 아직 자국이 좀 남아 있어요. 아까 제가 히팅건을 못 썼는데 차에 그 브이투익이 안 돼갖고, 그래서 좀 이제 온도가 차가운 경우에는 스티커 제거가 굉장히 힘듭니다. 다만 햇빛을 좀 많이 받은 그쪽은 좀 뜨끈뜨끈하니까 스티커 제거에 있어서 되게 용이했어요. 아무튼 스티커 제거했으니까 마이캡 붙이고 일을 하시겠죠. 근데 뭐 가맹 비가맹 상관없이 저는 잘 찍고 있습니다.